저희가 대한민국 정통성을 부정하는 종북 김일성주의자들입니까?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세요?
어, 저희 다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일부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은 종북 주사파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어, 문재인 대통령이 신영복 선생을 종, 어, 신영복 선생을 가장 존경하는 사상가라면 확실하게 김일성주의자입니다.
아싸! 노동부 장관에 김문수 위원장이 내정됐네요. 사실 욕심내자면 김문수 위원장께서는 최소한 국무총리 정도는 되셔야 하는데 이분 아마 욕심 없으실 겁니다. 이제 이진숙 방통위원장은 방송계를 대청소하시고 김문수 위원장께서는 이제 노동계를 물청소하셔서 깨끗한 자유대한민국을 만드는데 선봉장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럼 두 분께서는 차기 대권 강력한 후보이십니다. 가만 보니까 멋지네. 남자 후보는 국회의원과 도지사 경력을 두루 겸비하신 노동운동의 전설이신 김문수 위원장, 여자 후보는 총알도 피해갔다던 종군기자였던 이진숙 위원장이시니 진짜 뭔가 지대로 돌아갈 듯합니다. 이제 윤석열 대통령은 주변에 좌빨냄새 풀풀 풍기는 인간들이 혹시 이간하고 있다면 용기 내 물리치시고 의료개혁만 양보하시면 나무랄 데 없습니다. 지금 윤 대통령이 생각하는 의료개혁은 어릴 적 읽었던 동화 있잖아요. 바람과 햇볕이 지나가던 행인의 외투를 벗기는 내기하던 거. 아무리 바람이 외투를 벗기려고 바람으로 공격하면 할수록 웬걸요 오히려 행인은 외투를 움켜쥐고 앞으로 나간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햇볕이 그를 내리쬐자 어찌 됐습니까? 아이 더워하면서 입고 있던 외투를 훌러덩 벗어제꼈습니다. 이 동화에선 햇볕이 승리한 겁니다. 그렇다고 여기 나오는 햇볕이 김대중의 햇볕 정책 아니니까 오해는 마시고요. 김대중의 햇볕은 죽어가던 북한 김정일에게 링게르를 꽂아주는 정책이었습니다. 덕분에 우린 머리 위에 핵을 지고 살게 됐고요. 이거 북한이 핵 개발하면 책임진다고 한 것 같던데 어찌하시려나? 또 딴 데로 샜습니다. 아무튼 이게 자본주의를 베이스로 깐 자유민주주의 아닐까요? 의사가 기피하는 한직을 꿀보직으로 만들어보세요. 왜 안 가겠습니까? 홍대 입구역 근처에 진오비산부인과라는 병원이 있거든요. 이분 유튜브도 하십니다. 그런데 이분은 의사하다 빚더미에 앉으셔서 가족과 생이별한 채 병원에서 숙식을 해결하세요. 페이닥터로 가면 생활은 나아지겠지만 이분은 의사로서 자기의 소신을 지키십니다. 의외로 대한민국엔 진오비산부인과와 같이 소신 있는 의사분들 많이 있습니다. 그런다고 정부는 모든 의사한테 이런 걸 강요해선 안 됩니다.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병사들을 고기 갈아넣듯이 하고 있는데요. 그런다고 전쟁이 이길 수 있을까요? 지금처럼 쪽수만 늘린다고 의사들이 기피하는 곳에 지원할까요? 그건 전형적인 공산주의자들이나 하는 짓거리입니다. 진정으로 외투를 벗기시려면 바람으론 오히려 독이 된다는 사실을 방금 앞에서 얘기했던 어릴 적 동화를 통해 배우지 않았나요? 그동안 좌빨적인 사고를 갖고 평생 공무원으로 사셔서 그런 감이 떨어진다고 생각은 합니다. 박정희 대통령님과 전두환 대통령님이 왜 훌륭한 리더이자 정치 지도자였는지 아십니까? 두 분은 말이죠. 적재적소에 좋은 인재를 쓰고 자신이 부족한 점을 보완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과 같은 아무리 빨갱이들이 똥물을 뿌려 제껴도 끄떡없는 경제대국의 토대를 만들 수 있었던 겁니다. 아무튼 대쪽 같은 김문수 위원장님 노동부 장관 되셨으니 이제 나머지 물청소로 좌빨냄새 풀풀 나는 노동계를 대청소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어떠세요? 시청자 여러분도 저와 생각이 같으신가요?
그럼 좋아요하고 구독 한번 꼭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전 리포터 헬이었습니다.